육체적으로 매력적인 사람이 갖는 사회적 권력과 명성이 그들이 더 높은 지위로 이동하게 한다는 증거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상향혼을 한 여성과 동질혼을 한 여성을 비교 분석한 여러 연구들을 보게 되면 상향혼을 한 여성의 경우 신체적 매력이 높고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주며 상대방을 통제하고자 하는 욕구가 상당히 강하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매력을 통해서 상대방을 유인하거나 조작하려는 경향을 나타낼 수도 있죠. 그래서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근데 흥미롭게도 이런 여성들은 한 남자와 오래 하는 데이트를 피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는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자유로움을 유지하려는 욕구나 자신의 매력을 유지하고자 하는 욕구로 해석될 수가 있죠. 오랜 기간 동안 한 사람과 관계를 하다 보면 어떤 경우 자신의 매력적인 외모가 변화할 수 있으며 이것은 상대방의 관심을 잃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또한 육체적 매력의 효과는 특히 중산층 구성원들 사이에서 가장 두드러집니다. 이 계층에 속한 매력적인 여성들은 자신의 교육 수준보다 더 높은 수준의 남성과 결혼할 가능성이 높았죠. 중산층은 사회적으로 안정적이고 경제적으로 비교적 안정된 계층으로 여겨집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결혼이나 파트너 선택에 있어서 경제적인 안정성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가 있죠. 따라서 중산층에 속한 매력적인 여성들이 경제적으로 안정된 파트너를 선택하는 경향이 높을 것으로 충분히 예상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외모를 잘 가꾸고 특히 성적인 부분에서 보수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여자들이 이 계층에서의 신분 상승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적인 부분에서 보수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여성들의 경우 자신의 가치를 높임과 동시에 경제적인 안정성을 추구하는 경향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이죠. 또한 신체적 매력이 낮은 여성들은 중간 지위의 직업이나 아니면 가끔 전문 직종에 종사하는 남성과의 데이트를 원한다고 말했지만 외적으로 매우 매력적인 여성들은 중간 지위의 직업군은 아예 쳐다보지도 않고 무조건 최소 전문 직종에 종사하는 남성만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여성들이 성형수술이나 시술 뒤에 남자를 만나는 기회를 많이 가지려고 노력하는 이유도 아마 이런 여성들의 성향에서 살짝 엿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우리 사회의 상류층이 결국에는 부와 두뇌뿐만 아니라 외적으로도 큰 몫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이론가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연구들을 보면 무조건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은 공평하죠. 하지만 중요한 건 육체적으로 매력적인 사람들 모두가 사회 경제적으로 높은 지위로 이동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것에는 여러 요인이 작용할 수가 있죠. 우선 첫째로 사회적으로 매력적인 사람들은 종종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인기를 끌기 때문에 소셜 네트워크를 구축하거나 아니면 사회적 관계 형성 자체에 용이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당연히 이것은 사회적 권력 그리고 명성을 쌓는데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두 번째로 매력적인 사람들은 종종 자신감이 있고 자기 홍보 능력이 뛰어납니다. 자신감과 긍정적인 이미지는 다른 사람들의 신뢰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되죠. 그리고 이것은 높은 지위로의 승진이나 아니면 리더십 역할을 맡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으로 매력적인 사람들은 종종 더 많은 기회를 받을 가능성이 있죠. 이것은 일자리, 프로모션, 그리고 협력 기회 등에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주어진 기회가 많은데 당연히 사회 경제적으로 지금보다 더 발전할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요소들은 육체적으로 매력이 있어야만 가질 수 있는 자질이 절대로 아닙니다. 자기 개발을 통해서 충분히 사회 경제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기질을 만들어갈 수가 있죠. 다시 말하면 아무리 육체적으로 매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성공할 수 있는 인간으로서의 자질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육체적인 매력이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죠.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